안녕하십니까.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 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이희문 성형외과 TV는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정말 다양하고 어려운 눈성형 사례들을 전문적이면서도 재밌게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한테 상담 오신 분 한 분이 부모님과 같이 찾아온 20세 여성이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눈 앞쪽에 흉터가 많이 남아서 고민으로 저를 찾아오신 분이 있습니다. 즉 앞트임 흉터가 많이 남고 눈 앞쪽이 이렇게 둥글게 뭉개진 상태로 오셨는데요. 자, 한번 이렇게 앞트임 흉터가 남으면 쉽게 돌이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님들이 앞트임 복원을 하면 되지 않냐, 그러면 말끔하게 되지 않겠나, 이렇게 질문하셨는데요. 앞트임 복원이다, 복원, 재건, 그런 말들은 상당히 말뜻으로 보면 훌륭합니다. 왜냐하면 앞트임 흉터가 있는데 원래 모양대로 복원한다, 재건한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렇지만 단순히 말뜻만 가지고 수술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실제 수술은 많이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즉 앞트임 흉터가 남았을 때 앞트임 복원이나 앞트임 재건으로는 교정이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분의 경우는 여러 차례의 수술을 실패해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보시면 눈 앞쪽에 흉터가 많이 남았는데요. 그러면 앞에 눈 앞쪽이 이렇게 보기 싫으면, 흉터가 남았으면 도대체 흉터의 정체가 무엇인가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분의 흉터는 뭐냐면 이렇게 둥글게 돌아가는 부분 하나, 그리고 내안각이 이렇게 둥글게 뭉개졌다는 거 두 개. 그러다 보니까 이 가운데 보이는 그 원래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붉은 살 모양이 징그럽다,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징그러우니까 막아야 되겠네 해서 요만큼을 막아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이 성형수술이라는 것이 이렇게 논리적인 그런 걸로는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막으면 당장 앞트임 흉터는 안 보이겠죠. 이렇게 막으면. 그렇지만 아주 기형적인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분필 지우개로 막으니까 별로 안 이상하지만 실제 막혀 있으면 아주 기이한 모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뭐냐면 현재 상태에서 완벽하게는 안 되지만 원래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내안각 모양을 가깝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눈 앞쪽은 여유분의 피부가 없어서 당겨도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개하면 할수록 흉터가 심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유분의 피부를 만들면서 내안각을 이쪽으로 이동시켜서 접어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래도 70% 정도는 교정이 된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모양이 될 수 있는데요. 즉 고쳐진 부분은 이렇게 아웃라인으로 빠지는 흉터를 접어 넣었다는 부분과 또 하나는 둥글게 뭉개져 보이는 내안각을 정상적인 이렇게 뭐라 그럴까, 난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각이 있는 모양으로 교정을 해서 효과를 본 사례입니다. 자, 앞트임 흉터가 한번 남게 되면 정말 교정이 어려운 것이 바로 앞트임 흉터입니다. 레이저 치료도 어렵고 심지어 한방 치료 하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내용은 정체는 잘 모르겠고 아마 어떤 방법으로도 교정이 어렵지만 이렇게 제 방식의 수술법으로는 상당한 교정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려운 난해한 경우 앞트임 흉터 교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